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의 약속은 아름다워요. 일곱 색깔 무지개 파란 하늘 저편에 곱게 비치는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고 세상 사람들 비웃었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없어요. 일곱 색깔 무지개 이제 다시 물러는 심판 않겠다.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여덟 식구는 방주 안으로 들어갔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 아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 아멘.
신촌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샬롬! 우리 함께 종려주일 예배 드릴게요. 묵도송 부르고 예배합니다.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우리를 대표해서 윤광심 선생님 기도해 주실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사랑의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늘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오늘은 사순절 6번째 주일이에요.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하루하루 보내게 해주세요. 오늘 우리가 한 마음으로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전도사님께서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도 잘 귀 기울여 듣게 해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이제 다 같이 말씀송 힘차게 부르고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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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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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예수님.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그 소식 들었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신대요.
아픈 사람도 고쳐주시고 죽은 사람도 살리신 그 예수님이요? 사람들이 예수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혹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신 그 왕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오래전 스가랴 선지자가 말한 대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실 거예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셨어요.
건너편 마을로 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어린 나귀가 묶여 있을 것이다. 그 어린 나귀를 풀어서 내게로 끌고 오너라.
제자들은 걱정하며 예수님에게 물었어요. 주인이 왜 남의 나귀를 가져가냐고 물으면 어떻게 하죠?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주가 쓰시겠다고 해라. 그러면 보내줄 것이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건너편 마을로 갔어요. 그곳에는 정말로 어린 나귀가 묶여 있었어요. 제자들이 나귀를 데려가려고 하자 주인이 와서 말했어요. 왜 나귀를 데려가려고 하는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말했어요. 예수님이 쓰실 거예요. 그러자 나귀 주인이 기뻐하며 대답했어요. 네, 좋아요. 제자들은 나귀를 데리고 예수님에게 갔어요. 드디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이 말했어요. 저기 보세요. 예수님이 오세요. 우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오세요. 정말 예수님이 우리가 기다리던 왕인가 봐요. 우리 함께 예수님을 환영해요. 사람들은 기뻐하며 겉옷을 땅에 깔아서 예수님을 환영하는 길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큰 소리로 외쳤어요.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 환영해요!
호산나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어린 아이들이 춤을 추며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호산나, 평화의 왕 예수님 만세! 할아버지 할머니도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호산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
예수님 만세!
예수님 만세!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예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도 함께 찬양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 찬양해요.
좋아요, 친구들. 우리도 함께 호산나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시작! 호산나! 호산나! 나를 위해 오시는 예수님께 감사 찬양 올려드릴 수 있는 유아유치부 되도록 약속! 헌금송 올려드릴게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헌금 기도 드릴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드린 귀한 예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예물 하나님 기뻐하시는 곳에 온전히 사용되도록 인도해 주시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종려주일, 우리 모두 호산나 찬양하며 예수님을 맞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우리 다 같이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 가져볼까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나를 축복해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주기도문 하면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